네, 오늘 또 이렇게 한 해의 마지막 결산의 달입니다. 이렇게 또 이 첫날을 하나님께 예배함으로 드릴 수 있게 되신 여러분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여러분, 1년의 세월이 꽤 긴 듯하게 생각되어서요, 여러 가지 계획을 세우고 또 보람 있는 한 해가 되도록 살아야지 이렇게 다짐하면서 우리가 이 한 해를 시작했는데, 여러분 벌써 한 해를 결산하는 이 12월이 되었습니다. 막상 이 해를 이제 영원히 돌아올 수 없는 과거로 이제 흘러 우리가 보내야 되잖아요. 여러분, 이 시간 다시 돌아오지 않잖아요. 그렇죠? 2018년도 다시 돌아오지 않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어떤 아쉬움이 있는 것 같아요. 또 지난 한 해의 발자취를 조용히 되돌아보면서 느끼는 그런 감회가 있습니다. 여러분, 어쩌면 이것이요, 우리 인간이 동물과 다른 그런 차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동물에게는 여러분 자기의 삶을, 인생을 돌아보면서 반성하면서 평가하는 그런 시간들이 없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우리 인간에게는 자기의 지나온 삶을 반성해보고 돌아보고 비판하고 또 평가해 볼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있다는 거예요. 근데 만일 우리에게 그런 반성과 평가가 없다 그러면 결국 그 삶은 무엇과 별반 다름이 없다? 동물과 다름이 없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가 우리의 지난 시간들, 지난 날들을 돌아보면서 평가할 수 있다라는 것, 이와 같은 결산의 시간이 있다라는 것, 여러분 이것은요 대단히 중요한 의미를 가진다고 할 수 있습니다. 부지런히 일하는 농부가 가을 추수기에 결실을 보듯이, 또 일터에서 일하는 일꾼이 석양의 주인과 계산하듯이, 저와 여러분 모두 이제 우리의 한 해를, 우리의 한 해의 삶을 돌아보면서 이 한 해의 끝자락, 이 마지막 한 달 가운데에 우리의 삶을 다시 한번 결산해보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이런 결산과 평가는요, 또 다가오는 새해의 삶을 우리가 계획하고 또 우리가 다가오는 새해의 삶에 대한 희망을 갖고 소망을 갖는 데에 대단히 유익한 것이 될 줄로 믿습니다. 잘한 것은 우리가 취하고, 잘못된 것은 버리고, 우리가 가지쳐야 될 것은 가지를 치고, 더욱더 물 주고 자라게 하고 열매 맺게 해야 될 것은 우리가 더욱더 열심히 열매 맺도록 하는 것. 그렇기 때문에 결산을 잘하고 평가를 잘하면 여러분 새해에 대한 소망을 더욱더 크게 가질 수 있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평가를 함에 있어서, 결산함에 있어서 중요한 것은요, 오늘 우리의 자세라고 생각해요.
우리가 어떤 자세를 가지고 평가하느냐, 우리의 삶을 돌아보느냐, 이것이 참 중요한데요. 한 세 가지로 우리의 자세를 나눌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첫 번째는요, 상대방을 비판의 대상으로 삼는 평가예요. 평가를 하긴 하는데 그 평가의 그 잣대가 늘 언제나 누구에게 있냐면 상대에게 있는 겁니다. 사람의 눈은 앞을 보도록 되어 있잖아요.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뒤를 보지 못하고 또 자기 자신을 들여다보지 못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자기 자신을 보기보다는 누구를 보기가 쉽습니까? 누가 잘 보입니까? 상대방이 잘 보이죠. 그렇죠? 상대방이 잘 보입니다. 상대방의 부족하고 상대방의 모자라고 상대방의 약점이요, 잘 보이게 되는 거예요. 다른 사람의 실수만 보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서 평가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우리에게 말씀하지 않았습니까? 형제의 눈 속에 티는 보면서 어찌하여 내 눈 속에 뭐는요? 들보는 보지 못하느냐 책망하셨어요. 여러분, 우리의 평가의 대상이요, 늘 언제나 상대방에 있다 보면요, 우리가 제대로 된 결산과 평가를 하지 못하는 겁니다. 두 번째로는요, 자아를 평가하는 거예요. 자아를. 이것은 다른 사람을 평가하는 것보다 훨씬 더 수준 높은 평가입니다. 여러분, 대개 상대방을 심하게 비판하는 사람일수록 자기 자신을 못 보는 사람이 많아요. 우리가 자기 자신을 분명히 보면 그렇게 심하게 평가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다른 사람을 막 심하게 비판하는 사람을 보면 우리가 속으로 그렇게 이야기하죠. 아유, 거울 좀 봐라, 거울 좀. 꼭 속으로만 얘기하셔야 됩니다. 흔히 사람들은요, 자기의 선입관과 편견을 가지고 그것을 절대화해가지고 그 편견의 틀로 여러분 남을 재고 평가하려고 하는 과오를 갖게 돼요. 근데 중요한 건 뭡니까? 그 평가의 기준으로 먼저 누굴 봐야 돼요? 나를 봐야 되는 거예요. 나 자신을 봐야 됩니다. 그래야만 나를 먼저 지혜롭게 평가할 때에 다른 이도 우리가 온전한 평가를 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세 번째로는 너와 나를 함께 보려는 자체 평가예요. 이때의 평가의 대상은 너도 아니고 나도 아니에요. 뭡니까? 우리라는 거예요.
너와 나를 함께 보려는 그런 마음으로 우리가 평가하는 겁니다. 깊이 있고 차원 높은 삶은 언제나 나 하나만을 위해 사는 것이 아니라 누구를 위해 사는 겁니까? 타인과 더불어서, 이웃과 더불어서, 공동체와 함께 사는 것이 차원 높은 삶이다 라는 거예요. 자기와 생각을 같이 하는 사람들끼리만 모이고 자기와 뜻이 맞지 않고 의견을 달리하는 사람을 우리가 배척하는 것은 굉장히 쉽죠. 그런데 자기와 생각을 달리하는 사람을요, 우리가 포용하고 우리 모두의 차원에서 문제를 보고 문제를 해결하려고 노력하는 것, 이것은요 참으로 위대하고 참으로 고상한 것이다, 이렇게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 우리가 한 해를 결산하고 우리가 한 해를 평가하면서 어떤 평가를 해야 되겠습니까? 이와 같이요, 너와 나를 함께 보려는 그런 평가를 우리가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럴 때에 우리가 온전한 결산, 온전한 평가를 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또한 사람들이 살아가는 데에는요, 언제나 세 가지 관계를 떠날 수가 없어요. 첫 번째 어떤 관계냐면 물질과의 관계입니다. 우리가 한 해를 결산함에 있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물질을 온전히 잘 사용하였는가 우리가 돌아봐야 됩니다. 두 번째로는요, 나와 다른 사람과의 관계가 있어요. 내가 이웃과의 관계 속에서 참으로 하나님의 뜻 가운데 온전한 관계를 맺었는가. 세 번째로는요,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가 있는 겁니다. 내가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참으로 겸손한 모습으로 우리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런 영광스러운 삶을 살았는가를 우리가 돌아봐야 된다는 겁니다. 이렇게 우리가 한 해를 결산하면서 우리는 첫째로 내가 자신을 비판하는 바가 있는가 돌아볼 때에 온전한 결산을 할 수 있는 거예요. 내가 얼마나 진실하게 살았는가. 하나님께서 나에게 허락하신 물질과 환경과 건강을 내가 얼마나 소중히 여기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쓰임 받았는가, 우리 스스로를 돌아보고 부족하면 자책할 줄도 알고 또 나의 인격을 객관시하여서 돌아볼 줄 알아야 된다는 겁니다. 두 번째로 우리는 다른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평가하고 있는가 하는 다른 사람들로부터 오는 평가도 우리가 겸손하게 받아들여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세 번째로 절대자 하나님, 창조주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내 모습을 바라볼 수 있어야 됩니다. 사랑하는 우리 믿음의 성도 여러분, 지난 1년의 나의 삶을 돌아볼 때에 여러분 하나님 보시기에 어떠하셨습니까?
아, 하나님 보시기에 내가 흥했는지, 믿음의 결산이 있는지 여러분 우리가 돌아봐야 될 줄로 믿습니다. 나의 한 해의 삶은 주님 안에서 성공적인 삶이었는지, 뜻있고 보람 있는 삶이었는지, 가치 있고 의미 있는 삶이었는지 우리가 다시 한번 돌아보면서 이 마지막 한 달에 온전한 결산과 결실을 맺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탈무드에 보면요, 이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어떤 사람에게 친구 셋이 있었대요. 그런데 한 친구는 하루도 못 보면 안 될 것 같은 아주 무척 소중하게 여기고 제일 가까운 친구가 있었답니다. 두 번째 친구는요, 그저 덤덤한 친구였고, 세 번째 친구는 그냥 별로 달갑지 않은 그런 친구였대요. 아주 소중한 친구, 그냥 덤덤한 친구, 별로 달갑지 않은 친구. 이렇게 세 친구가 있었는데 이 세 친구를 둔 사람이 어느 날 임금의 왕의 호출을 받고 이제 입궐을 해야 되는 그런 처지가 되었어요. 이 사람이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자기 자신에게는 죄가 없는데 도대체 무슨 책망을 하려고 왕이 나를 부르나 두려운 거예요. 걱정이 되고 염려가 되는 거예요. 겁이 나가지고 도저히 혼자 그 대궐로 왕궁으로 들어갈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아, 친구들에게 도움을 청해야 되겠다 생각을 하고 가장 가까운 첫 번째 친구에게 가서 좀 같이 궁으로 들어가자 이렇게 했더니요, 이 첫 번째 친구가 무조건 싫다고 거절하더래요. 두 번째 친구에게 가서 이야기를 했더니 이 친구는요, 같이 가주기는 하겠는데 이 대궐 대문 앞까지만 내가 동행해 주겠다. 그러니까 궁궐 안에는 너 혼자 들어가라. 세 번째 친구는요, 같이 가자 이렇게 요청을 하니까 쾌히 승낙을 하더랍니다. 그럼 같이 가야지. 그리고 왕에게 자네는 죄가 없다고 내가 말해주겠네 하고 이렇게 동행을 해주더래요. 여기서 말하는 이 첫 번째 친구는 어떤 친구냐면 바로 돈이랍니다. 가장 소중하고 매일 보면 좋고 없어서는 안 될 것 같은 그런 친구였는데 아무리 좋아하고 소중히 여겨도 죽을 때는요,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같이 갈 수가 없는 거예요. 남겨두고 가야 되는 거예요. 결코 도움이 못 됩니다.
두 번째 친구는요, 가족과 친구를 뜻한다고 합니다. 제 아무리 사랑스럽고 정들었다 하더라도 여러분 장례식 날 묘까지 혹은 화장터까지는 따라와 주지만 그 이상은 동행해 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런데 마지막 세 번째 친구는 별로 달갑지 않았지만 끝까지 동행해 준 이 세 번째 친구는 선행이요, 희생이요, 봉사요, 그동안 베푼 사랑이라는 친구였다고 합니다. 평소에는 별로 눈에 안 띄었지만 죽은 뒤에도 나와 동행해 줄 수 있는 것, 죽음 후에도 영원히 나와 함께하는 것, 영원히 남는 것, 그것이 바로 사랑이요, 희생이요, 봉사였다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사랑은요, 우리의 삶 가운데 끝까지 동행해주는 가장 소중한 친구라는 사실을 여러분 다시 한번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에도 보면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하나님을 알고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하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제 한 해를 보내고 하나의 결산을 맞이하는 이와 같은 때에 오늘 우리가 나 자신과의 관계를 돌아보고 이웃과의 관계를 살피고 그리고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내가 마땅한 자리에서 마땅히 행하고 있는가를 돌아보면서 우리가 가장 소중하게 붙잡고 지켜야 될 가치는 무엇이냐? 바로 사랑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시듯 내 삶의 가장 소중한 것은 사랑이다 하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시고, 여러분 남은 한 달 동안 여러분 나 자신을 사랑하고요, 이웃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이 한 해를 사랑으로 결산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더욱더 사랑이 넘치는 우리 중앙교회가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사랑으로 충만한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일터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마르지 않는 샘과 같이 내 삶 가운데에서 사랑이 솟아나는 그런 나 개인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